오늘은 천안 광덕이고요. 광덕에 위치한 견사를 만들어 주러 왔습니다. 텐트가 하나 있는데 디귿자로 견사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메쉬 펜스 천이백짜리로 가져왔고요. 색상은 연두색으로 기존에 있던 메쉬하고 연결을 해서 하려고 합니다. 지금 토공 중이고 중간에 외문자리 하나 갔다가 또 이어서 갑니다. 보이시는 정면에 외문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총 두 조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올려서 기둥의 포스트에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애완견 있으신 고객님이나 이런 견사로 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펜스망을 바닥까지 붙여달라고 요청을 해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야 강아지도 못 빠져나가고 틈 없이 시공이 깔끔하게 진행이 됩니다. 기둥을 세워줬습니다. 외문도 달아줬고요. 앞에 한 조, 반대편에 또 이어서 한 조 메쉬망을 깔아준 다음에 이어 붙여도록 할게요. 자, 시공이 끝났습니다. 높이 천이백 연두색으로 시공을 했고요. 어, 외문도 이쪽에 하나, 저기 반대쪽에 하나씩 예, 걸어놨습니다. 전부 다 기초로 시공을 했어요. 하고 견사로 쓸 거기 때문에 그 강아지들이 약간 좀 덩치가 있으면은 다 굳힌 뒤에 견사로 쓰셔야 됩니다. 왜냐면 강아지가 몸집이 커서 펜스에 부딪히는, 부딪히면 양생하는 중간에 같이 흔들릴 수가 있으니 다 굳히시고 사용을 하시면은 더욱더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공이 잘 끝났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